느낌으로 왼팔이, 네, 자 보세요. 네, 요게 자꾸 이렇게 빠지려고 하죠.
네.
구독과 검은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배재희 프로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김민수 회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이제 하체 회전 했었고요. 하체 회전이 이제 잘 이루어지면은 지금 피니쉬 동작까지도 내가 딱 밸런스 잡힌 피니쉬를 잡을 수가 있는데, 오늘은 피니쉬 동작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네.
피니쉬 평상시에 많이 라운드 가시면 잘 못 잡으시죠?
네, 피니쉬가 잘 생각하는 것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골퍼분들께서도 라운드 가면 피니쉬 안, 못 잡는다라고 말씀하실 텐데 오늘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피니쉬를 잡는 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피니쉬 자세라는 건 전체적인 스윙이 조화를 잘 이루고 밸런스가 좋으면 피니쉬 자세가 잘 나와요. 그래서 선수들은 대부분 이제 피니쉬 자세를 잘 잡고 있죠.
네.
그런데 어떠세요? 피니쉬 라운드 가시면 잘 못 잡으시죠?
거의 생각하는 거는 프로인데 몸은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피니쉬만 잘 잡아도 멋지기도 하고요. 스윙이 일단 굉장히 멋져, 멋져 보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아까 조화를 잘 이루고 밸런스가 좋으면 피니쉬가 잘 잡힌다고 했는데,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보면 피니쉬를 내가 잡으려고 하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뭐 리듬이나 밸런스 그리고 스윙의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도록 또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피니쉬에서 할 동작은 뭔가 하면, 일단은 피니쉬에서 가장 선수들하고 골퍼분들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요 왼팔 부분이에요.
네.
왼팔. 그래서 이 왼팔을 이렇게, 왜냐하면 팔로스루 동작이 좀 저희는 좀 이렇게 연습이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피니쉬를 이렇게 했을 때 왼팔이 이렇게 구십 도를 이루고 왼쪽 손목 힘이 이렇게 툭 풀려 있으면, 지금 보면은 이 스윙이 나오면 거의 이제 피니쉬가 이제 선수하고 좀 비슷해져요.
네.
이렇게. 근데 이 동작이 이제 가장 많이 다른데, 이렇게 되면 되면서 저희가 저번 시간에 했었던 왼쪽 엉덩이에 올라탄다라는 느낌 하게 되면은 이 오른쪽 이렇게 발끝이 이렇게 딱 설 수 있는 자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왼팔하고 엉덩이에 딱 올라타는 느낌만 딱 가져주시면 피니쉬가 달라지고 전체적인, 그리고 이 피니쉬가 잘 잡혀야만 내가 또 더 역동적으로 몸을 쓸 수 있고 또 이제 스피드도 빨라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께서도요, 이렇게 오늘 저희 하는 이 피니쉬 연습 같이 따라해 주시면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음, 오시고 우선은 피니쉬를 한번 잡아보세요.
네.
잡으실 때 피니쉬를 한번 잡아볼게요. 잡으실 때 좌측 엉덩이에 엉덩이 근육, 여기 근육으로 올라탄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나서 잡으세요. 많이 돌려야 좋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네. 자, 왼팔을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고 느낌이 뭐가 다른가요? 아까는 빠지고 돌리려고 했는데, 자, 오히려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나죠.
네. 네. 네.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나면서 왼쪽 손목을 툭 이렇게 살짝만 힘을 빼주시면 돼요. 그렇죠.
네.
자, 오늘의 포인트는 뭔가 하면 지금 아까 전에 스윙을 하셨을 때, 네, 내려와 주셔도 되세요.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잘 보시면 피니쉬 때 저 한 번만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피니쉬 때 지금 이렇게 좀 많이 돌리면은 이제 뭔가 회전이 잘 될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리시는 것 같은데, 다들 보면 뒤에서 보시면 왼팔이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빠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밑으로 쳐져 있고 잡아당기고 이렇게 쭉 이렇게 빠져 있는데, 그거 아니면 이제 이제 피니쉬가 이렇게 그냥 높거나. 그래서 왼팔을 어떠한 느낌인가 하면 이렇게 내 어깨, 왼쪽 어깨 옆에다 둔다고 생각을 하시면 약간 느낌이 약간 이렇게 왼쪽 팔꿈치가 앞으로 오면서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뒤집히는 듯한 느낌 나시죠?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 겨드랑이가 어때요? 시원하시죠?
네.
그렇게 돼야만 스윙이 이렇게 시원하게 아크가 그려지거든요.
음.
그래서 왼 팔꿈치를 이렇게 내 어깨 옆에다 갖다 두시고 왼쪽 엉덩이로 이렇게 엉덩이 근육으로 올라탄다는 요 느낌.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 등 근육, 그렇죠? 약간 겨드랑이 아래쪽 근육이 좀 당기면서 약간 요런 느낌 날 거예요. 밑으로, 그렇죠?
네.
요런 느낌? 네, 네, 그 느낌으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피니쉬만 완성한다 라는 생각으로.
네.
자, 왼팔, 왼팔, 그렇죠? 요렇게 왼쪽 어깨에다 두시고 많이 넘어갈 필요 없죠? 왼쪽 어깨에 두시고 구십 도, 그렇죠? 그리고 왼쪽 엉덩이 올라타셨나요?
네.
네, 그러면 체중이 다 실리죠. 그러면 아까보다 많이 안 넘어가는 느낌 나시죠?
네.
오케이, 좋았어요. 지금 스윙으로 몇 개만 쳐볼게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왼팔이 요렇게, 자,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요렇게 밑으로, 그렇죠. 왼쪽 어깨 옆에 있는 느낌이죠.
이렇게가 아니고, 네.
그렇죠. 네, 아주 잘하셨어요. 그 느낌으로 왼팔이, 네, 자, 보세요. 네, 요게 자꾸 이렇게 빠지려고 하죠.
네. 네.
자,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밀어 넣는 느낌이에요.
음. 네네네.
그렇죠. 왼팔을 밑에 쪽으로 이렇게. 그렇죠. 밀어 넣으세요. 좋아요. 그렇게 되면요, 이 아크 자체가 팔이 이렇게 아까 커지는 거고, 아까처럼 이제 약간 잡아당겨주면 약간 이렇게 잡아당, 작아지는 거고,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팔로스로 교정이 돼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좀 팔로스 짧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 이렇게 뒤집히는 느낌, 음, 좋으세요.
네.
왼팔이 뒤집힌다. 왼팔이 뒤집힌다.
어, 네네.
못 하셔도 돼요. 그냥 피니쉬 잡고 꼭 이 초를 세주세요. 이 초 동안은 꼭 서 있겠다.
이 초. 네, 알겠습니다.
자, 왼팔 이 초. 자, 조금씩 좋아지실 거예요. 이렇게 너무 많이 오신 거예요.
음, 네.
여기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히려 오지마 하고, 이게 더 편하시죠? 오지마 하고 자꾸 얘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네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왼팔. 자, 왼팔을 밀어 넣으세요. 그렇죠. 여기가 튀어나오지 않게. 자, 요렇게. 자, 지금 더 편하시죠?
네네.
네. 자, 왼쪽을 밀어 넣으세요. 잠시만요. 그렇죠. 오케이. 요건 조금 훈련이 필요하겠죠?
네네.
네. 한 번만 더. 왼팔을 밀어 넣어주세요. 네, 한결 나아졌어요. 네, 좋으세요? 네, 잘하셨어요? 네, 이쪽으로 잠깐만 와주세요. 음. 오늘은 피니쉬에 대해서 지금 배워봤어요. 그래서 연습을 조금 훈련이 필요하고요.
네.
지금 왼쪽 팔이 이런 느낌이 나시겠죠? 왼쪽 팔이 치고 나서 지금 저희는 너무 많이 이렇게 넘어갔어요. 옆으로.
네.
그런데 왼쪽 팔이 내 왼쪽 어깨 옆에 있으면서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피니쉬 하실 때 약간 왼팔을 피니쉬 할 때 구십 도를 만들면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내 몸 옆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얘를 오히려 느낌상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오른손 이렇게 받친 이런 느낌이죠. 이게 사실 백스윙 때 그 느낌과 거의 흡사해요. 피니쉬를 잡을 때는 왼팔을 이렇게 구십 도를 만들면서 팔꿈치 이렇게 안으로 넣어준다는 느낌, 그리고 왼쪽 엉덩이로 올라탄다라는 느낌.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두셔도 전체적인 스윙에 이제 팔로스루도 바뀔 수 있고요. 그리고 좋은 밸런스 만드는 피니쉬 자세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음. 이 피니쉬 동작은 좀 굉장히 간단할 수 있지만 연습 훈련을 많이 해야만 잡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연습하실 거를 정리해 드리면 왼팔을 이렇게 요런 느낌이죠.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요 느낌이죠. 이렇게. 그렇죠? 네, 그렇죠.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느낌. 그렇죠. 이렇게 해서 구십 도로 피니쉬 잡기 일 번. 그렇죠. 이, 이 느낌에 맞아요. 그러면 몸이 알아서 이렇게 회전이 되시죠.
네.
요 느낌 하나, 왼쪽 엉덩이 올라타서, 네, 올라타서, 그렇죠. 집에서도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십 도로 돌리고, 그렇죠. 그때 포인트는 여기를 넣어서 겨드랑이가 쫙 왼쪽 겨드랑이가 펴지는 느낌.
네.
그리고 엉덩이 올라타세요. 그렇죠.
네.
이 느낌 가지고 이 초 잡고 내려오기. 음. 이렇게 세 가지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주시면은 시청자분들께서도 프로와 같은 피니쉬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힘드셨죠?
아, 괜찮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